네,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피조물로서 새 하루를, 새로운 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칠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칠십구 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사십 장입니다. 칠십구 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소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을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칠 장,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의 궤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서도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신의 소생이 되었은즉 신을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저희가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혹은 기롱도 하고 혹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저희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그중 아레오바고 관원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 오늘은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시면 이 바울이 아레오바고로 붙들려 갔다 그랬는데, 붙들려 갔다고 하는 단어는 아게곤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인도에 갔다 이런 말이 더 적절할 것입니다. 이로 인해 사도 바울은 아레오바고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울의 아레오바고 연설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서론입니다. 이 서론에서 바울은 먼저 아덴 사람들의 종교성을 칭찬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너희를 보니 종교성이 많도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하면 신앙심이 깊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신앙심이 돈독하다. 그러면서 그들을 칭찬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연 것이죠. 그리고 이 본론으로 이어가기 위한 연결을 위해서 알지 못하는 신을 언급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도시를 두루 다니며 보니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새긴 단도 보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너희가 알지 못하고, 못하여 하는 그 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하면서 이 말을 시작한 것이죠. 상당히 설득력 있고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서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제 둘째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본론인데, 이 사도 바울은 본론에서 알지 못하는 신, 그 신이 바로, 바로 기독교에서 믿는 하나님인 것을 말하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소개합니다. 첫째로 그 하나님은 바로 창조주가 되신다라고 말합니다. 이십사 절 보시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는 천주의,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피조물을 지으신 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오 절에 하늘을 창조하여 펴셨다고 했고, 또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땅도 조성했다. 바로 천지를 창조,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손으로 만든 전 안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둘째, 하나님은 생명의 부여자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은 생명의 부여자가 되신다. 호흡을 주시는 분이시다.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어느 신도 우리에게 이 호흡을 주셨다, 생명을 주셨다고 말하지 않죠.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셔, 넣어 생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오 절에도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베푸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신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셋째, 바울은 하나님은 주권자 하나님이심을 소개합니다. 이십사 절에 천지의 주재라고 말하고 있죠. 또 이십육 절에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거하게 하시고 저희의 연대를 정하시고 거주의 경계를 하나셨다. 혈통과 연대와 거주지를 정하시는 그분이 바로 누구신가? 바로 주권자 하나님인 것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이 하나님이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많은 종교에서는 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없는 신입니다. 저 멀리 계시는 신입니다. 그리고 아무런 인격적인 접촉이 없는 신이십니다. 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칠 절 보시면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혹 더듬어 찾아, 찾아 발견케 하려 하심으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 가까이 계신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인격적인 하나님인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고자 숱하게 헤맸지만 만나지 못했죠. 그러나 여러분, 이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은 너무 가까이 계신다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오 장 십구 절에 나는 흑암한 곳에서 은밀히 말하지 아니하였다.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헛되이 찾으라 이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오 절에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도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 우리와 얼마나 가까이 계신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말에 더 설득력을 더하기 위해서 한 시인의 말을 인용하는데 너희 시인 중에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그랬습니다. 너희 시인 중에서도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신이 금이나 은이나 돌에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우상이 그 신이 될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는데 왜 인간이 만든 우상을 가리켜 신이라고 그렇게 말하느냐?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살며 기동, 움직이는 존재이기에 우상은 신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상은 거짓 신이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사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의 기뻐하는 우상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다 허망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연설의 결론 부분에서 역사를 두 시대로 구분합니다. 앞의 시대는 무지의 시대였고 지금 시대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할 것을 명하고 있는 시대인데, 무지의 시대에는 믿지 않은 것을 허물치 아니하셨지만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셨고 믿을 만한 충분한 증거를 주셨기 때문에 믿지 않을 때에 심판이 따를 것을 말씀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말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인가요? 듣고 조롱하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게 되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믿고 싶다고 의사를 표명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삼십사 절에 보시면 몇 사람이 그를 친하여 믿으니 그중 아레오바고 관원 디오누시오와 다말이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리스의 아테네 지방에 믿는 신자가 생기게 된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들은 자신에게 두 가지를 물어야 됩니다. 나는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믿고 있는가. 믿음이 없다면 나에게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을 가졌다면 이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소개해야 될지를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연구해야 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을 전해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 귀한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오늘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들로 믿음 주셔서 소망 주셔서 하나님을 믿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다른 사람들에게도 담대히 전하는 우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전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